박성호 농부의 유기농 모듬 쌈채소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 신바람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농산물 협력업체 판매 상품 박성호 농부의 유기농 모듬 쌈채소 판매합니다. 박성호 농부의 유기농 모듬 쌈채소 팔백 분의 육백 그램, 일 킬로그램, 갭, 유기농인증. 충북 충주시에서 이십 년 이상 유기농 쌈채소 농사를 짓고 있는 박성호 농부의 신선한 쌈채소. 주문 즉시 수확하여 당일 발송하는 상품으로 케일, 적오크리프, 트레비소, 적근대 등 다양한 여섯 가지 쌈채소를 취급하고 있습니다. 상품 구성 육에서 팔 종 랜덤, 팔백 분의 육백 그램, 일 킬로그램 박스 판매 시기상시. 케일, 적오크리프, 트레비소, 적근대 등 다양한 여섯 가지 쌈채소. 판매가격, 유기농 모듬 쌈채소 육백 그램 만 오천 원 무료 배송, 유기농 모듬 쌈채소 팔백 그램 만 칠천 원 무료 배송, 유기농 모듬 쌈채소 일 킬로그램 만 구천 원 무료 배송. 배송 조건 무료 배송, 제주 및 도서지역 발송 불가. 박성호 농부의 유기농 모듬 쌈채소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농산물티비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장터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신바람 농산물 닷컴.